어, 깜짝이야! 무서운 게임 하는데 실제 내 귀에서 소리가 나면 당연히 깜짝 놀라지. 이거는 쫀 게 아니라 놀란, 아니 놀란 것도 아니지? 그냥 의아했던 거죠. 아씨, 귀찮아. 아씨. 아. 아, 씨발, 가위를 내가 왜 갖다 놨지? 아씨. 아, 족같아, 진짜. 아, 짜증나. 아, <laughs> 씨발, 진짜. 에이. 어허. 잠깐만. 이거 숟가락 옆에 기름기 묻었는데 이거 포장 상태가 영 아니네? 어, 이런 식으로 하면 장사 못 하는데? 아이씨. 아니, 근데 진짜 포장 잘못됐어. 아, 보실래요? 에바야. 어떻게 먹으라고. 아, 존나 짜증나네.
아, 좆같아 진짜. 오, 화질이 왜 이래? 어? 화질이 좋아졌는데? 이거 어떻게 이렇게 까지? 이거 까는 칼 있어야 되는데? 아, 정말. 아, 씨발, 가위 또 가자. 아, 진짜. 아, 진짜. 아, 씨발, 진짜. 아니, 그럼 펩시를 여기를 돌려놨는데 지금 씨발 이것도 안 뜯어졌어요. 이렇게 빙빙 돌려놔가지고 해놨는데 그럼 이걸 다시 돌려서 뜯어야지. 집에 가위 없는 사람들은 그럼 어떻게 뜯습니까? 이거 돌려가지고 뜯는 패키징을 한 이 업체의 잘못이지? 이게 왜 돌린 제 잘못입니까? It's the packaging 오류지? 아니, 애초에 이렇게 포장을 과도하게 한 이유가 배달 오토바이 뒤에 엎치기, 칼치기, 칼치기 다 해도 엎어지지 말라고 해놓은 건데 내가 콜라 좀 돌렸다고 이렇게 된다? 자체가 문제인 거지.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자, 양배추를 듭니다. 가로로 쪼갤까요? 세로로 쪼갤까요? 가로로 쪼갠다면 이파리 부분과 뿌리 부분만 따로따로 먹어야 되기 때문에 세로로 자를게요. 아씨! 아, 너무 좁은데? 맛있다.
고추 보인다고요? 팬티 입었어요. 입어도 보이는데 어쩌라고. 제 잘못입니까? 제가 가려야 돼요? 제가 왜 이렇게 안 싸먹는지 아세요? 여기 다 싸. 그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넣었다? 그러면 딱 무는 순간 아, 안에 있는 양념들이 여기로 묻을까봐. 딱 무는 순간 이렇게 흘릴까봐. 존나 싫어. 어차피 입에서 쓱 까먹는 거 똑같은데? 일 초 안에 넣으면 똑같아요. 이건 이제 에비앙. 존나 사치 부릴 때 한 번씩 먹는 거. 어우! 쑥! It's a silk! 까만 게 묻은 게 아니라, 아, 이거 뭐 보여준다고 해서 뭐 따라할까봐 걱정스럽긴 한데, 따라하지 마세요. 제가 철없을 때 한 실수입니다. 따라하지 마세요. 후회하고 있어요. 지울 수 있음 지우고도 싶고요. 이거 모른다고 촌놈 새끼라네? 죄송한데 서울 사니까 모르는 거야. 이거 먹을 기회가 없으니까. 뭔데요, 촌놈님들아? 이거 무슨 나물이에요? 오늘 캐오셨어요? 뭐, 뭐예요? 이거 뭐냐? 여기다 숨겨놨냐? 마늘 없었냐? 이거 뭐게요? 상추. 이거 뭐게요? It's the 깻잎. 이거, 이거 뭐게요? 약간 보라색인데? 이건 뭐야? 이건 나 진짜 모르겠다. 이거 상추인가 이것도? 아닌데? 이게 상추인데?
심장이 막 두근대고 잠잘 수가 없어요. 한참 뒤에.
별빛이 내리면 난 다시.